자, 그 다음 430번 갈게요. A의 좌표, B의 좌표 뭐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원 위에 점 P가 있대요. 그리고 PAB가 세타라고 줬고요. PQ도 3이라고 줬습니다. 여기가 3이라고 줬네요. 자, 이때 Q의 X좌표의 최대가 될 때 그때에 따른 사인 제곱 세타를 물어봤는데 일단 내가 궁금한 건 Q의 X좌표가 최대가 된다 그랬으니까 어찌 됐든 이 Q의 X좌표를 내가 어떻게든 먼저 찾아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놈이 뭐 삼각, 뭐 2차 삼각 방정식이 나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가 나올 수 있는데 일단 내 목표는 Q의 X좌표를 찾아주는 문제를 먼저 풀어줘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Q의 X좌표를 한번 천천히 찾아보시면 일단 선분 AB가 지름이니까 여기 직각 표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네, 이만큼의 길이가 2인 상황이니까 나머지 AP의 길이랑 BP의 길이 또한 표현이 가능하겠죠. 자, 그럼 AP의 길이는 2배의 코사인 세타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BP의 길이는 2배의 사인 세타 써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지금 내가 구하려는 건 Q의 X좌표인데 Q의 X좌표를 어떻게 구하려고 하냐면 선생님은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면 이만큼의 길이를 어떻게든 표현하고요. 이만큼의 길이에다가 요거 반지름 1을 더함으로써 QX좌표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내가 이만큼의 길이를 구하려고 하는데 지금 여기가 세타라고 알고 있으니까 여기에 있는 이만큼에 대한 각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요. 여기 있는 이 각도 막꼭지각으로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 내가 이만큼의 길이를 찾으려면 이제 여기 한 각을 아니까 나머지 한 변을 구할 수 있는지를 보면 되는데 요 전체 선분 PQ가 3이고요. 이만큼이 3이고요. 그 다음 선분 BP가 2배의 사인 세타죠. 자, 그러면 나는 이만큼의 길이도 구할 수 있겠네요. 이만큼의 길이. 이만큼의 길이는 3에서 2배의 사인 세타를 빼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에는 이 삼각형을 아래다가 다시 한번 그려놓으면 이렇게 생긴 삼각형을 그려놓으면 이만큼에 대한 각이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고요. 이만큼의 길이가 3 마이너스 2배의 사인 세타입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 길이를 충분히 쓸 수 있다는 거죠. 얘는 여기를 a라고 하면은 뭐 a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따라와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써보시면 3배의 3 마이너스 2배의 사인 세타에 a의 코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요놈이 어찌됐든 이놈의 길이가 된다는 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놈의 길이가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내가 구하려는 Q의 좌표는 요놈에다가 1만큼을 더한 애가 Q의 좌표가 되는 거고요. 다시 정리하시면 Q의 X좌표의 최대값이란 얘기는 이놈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얘기가 된다는 거죠. 요놈의 최대값. 자, 그래서 풉니다. 자, 이거 풀어주시면 일단 각변환 공식으로 얘를 사인 세타로 바꿔주시고요. 정리하면 마이너스 2배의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3배의 사인 세타 더하기 1, 요놈의 최대값을 구하는 문제가 되네요. 자, 그럼 사인을 마찬가지로 t로 치환해 주시면 얘는 2차 방정식 2차 함수로 보이고요.
요렇게 갑니다. 자, 언제가 최대냐면 t가 대칭축일 때, 즉 4분의 3일 때가 최대다라는 거죠. 끝. 자, 그럼 t가 사인 세타였으니까 사인 세타가 4분의 3일 때가 최대가 된다는 얘기고요. 최대가 될 때의 사인 제곱 세타를 구하라고 그랬으니까 그냥 요놈을 제곱을 해주시면 답은 16분의 9, 3번이 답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의 핵심은 Q의 x좌표가 최대가 된다 그랬으니까 혹시 Q의 x좌표를 구할 수 있나 에서부터 시작을 해야 되고요. Q의 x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삼각형의 형태를 좀 활용해야 되는 문제가 되겠네요. 넘어갈게요.